태풍으로 조기 철수한 세계 잼버리 사 개국 대원 삼천여 명이 충북으로 향했습니다. 주말까지 사박 오일을 머뭅니다. 지난달 폭우로 인한 충북선 운행 중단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수도권 수익 노선이라도 복구가 이렇게 오래 걸리겠냐는 불만이 나옵니다. 킬러 문항 배제와 재수생 최다 응시라는 막판 변수와 혼란 속에서 수능이 백 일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습니다. 청주의 한 공장 밀집 지역이 출입로가 막혀 열 곳 넘는 공장이 집단 휴업에 들어갔습니다. 땅 주인이 바뀌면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엠비씨 뉴스투데이 충북입니다. 태풍의 북상으로 조기 철수한 세계 잼버리 대원 중 일부가 남은 기간 동안 충북에 머물게 됐습니다. 칠레와 일본, 온두라스 등 네 개국 삼천이백여 명인데요. 충청북도는 이번 방문을 내륙의 바다를 세계에 알리는 기회로 삼을 계획입니다. 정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계 잼버리 대원들을 태운 버스가 공무원 교육기관에 들어옵니다. 태풍을 피해 새만금에서 충북으로 온 칠레 대표단입니다. 우려와 달리 다들 표정이 밝습니다. 천백 명이 넘는 칠레 대표단은 네 개 그룹으로 나뉘어 진천과 음성, 청주, 충주에 분산 배치됐습니다.
So put your luggage in room number one oh and then move to the auditorium. Okay?
도내 다섯 개 시군에 머무는 대원은 네 개 나라 삼천이백여 명. 숙소는 대학 기숙사와 종교시설, 공공기관 등 일곱 곳으로 정했습니다. 인원이 가장 많은 일본이 구인사 템플스테이를 위해 단양을 선택했고, 온두라스는 진천, 우리나라 대원들은 청주에서 지냅니다. 남은 대회 기간 사박 오일 일정으로 오는 십일일 케이팝 콘서트를 위해 서울에 다녀온 뒤 다음 날 떠납니다. 안전은 정부 비상대책반이 책임집니다.
경찰은 숙소에 대한 순찰을 실시하고 식약처는 참가자들에게 제공될 식사의 질과 양, 음식의 위생 상태를 꼼꼼히 확인해서.
대원들이 실제 충북을 돌아볼 시간은 이틀 정도. 충청북도는 내륙의 바다를 보고 느낄 수 있는 체험 관광 코스 십여 가지를 마련했습니다. 동선을 고려해 단양과 제천, 충주와 음성 등 주로 도내 북부권을 중심으로 짰고 청남대와 증평 벨포레도 포함됐습니다. 관광뿐만 아니라 문화예술 등 공연 프로그램도 계속 추가할 계획입니다. 대원들이 돌아간 뒤 고국에 충북을 알릴 수 있도록 비용 일체는 우선 충청북도가 전액 부담하고 정부 지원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이 대원들이 각 나라에서는 어쨌든 지금 보면 대표적인 사람들이잖아요. 앞으로 이 젊, 젊은이들이 여기서 좋은 인상을 받고 가면 그만큼 우리나라, 우리 도를 홍보하는 격이기 때문에.
한편 국가별 분산 지역과 인원, 숙소가 철수 몇 시간을 앞두고 급히 결정되면서 도착 예정 시각이 미리 전달되지 않거나 남녀 성비 등 기본 정보조차 파악이 안 돼 숙소마다 크고 작은 혼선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지영입니다.
지난달 집중호우에 철도 일부 구간이 유실되면서 대전에서 제천을 오가는 충북선 열차가 한 달 동안 중단됐죠. 삼 년 전에도 태풍 피해로 한 달 동안 충북선 열차가 중단된 바 있는데요. 사고가 나면 열차가 한 달씩 멈추는 충북선에 대해 지역의 불만도 늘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하루 수십 차례씩 열차가 지났던 철길이 공중에 위태롭게 떠있고 철로는 바위와 진흙더미가 뒤덮었습니다. 삼 년 전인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태풍 힌남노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내린 뒤 충주 삼탄에서 제천 연박 구간의 모습입니다. 이 사고로 한 달 동안 충북선 열차가 멈췄습니다. 당시 코레일은 급증하는 이상기후에 대비해 유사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교량과 선로 등의 구조를 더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충북에 내린 집중호우로 다시 충북선 열차가 멈췄습니다. 일곱 건의 토사 유입과 노반 유실 가운데 주덕역에서 달천역 구간이 열차 운행을 막고 있습니다. 노반 이십세 제곱미터가 유실되면서 전철주 하나가 기울어졌고 통신선로도 드러나 복구 공사 중입니다. 지난 삼 일부터 대전에서 증평 구간 열차가 재개됐지만 전 구간은 오는 십구 일에나 가능할 전망입니다. 열차 중단 이후 한 달이 지나는 시점입니다.
한 이십 년 동안 계속 기차 타고 출퇴근했었는데요. 요번 그 장마 때문에 그 지금 기차가 안 다니잖아요. 자가용을 끌고 다니고 있는데 이만저만 불편한 게 아니에요. 너무너무 좀 불편합니다. 예.
현재 열차가 중단된 노선은 충북선과 영동선, 코레일의 대표적 적자 노선입니다. 강우량과 지역적 특성이 있겠으나 지역 입장에선 피해 예방과 복구에 아쉬움도 있습니다.
시민들 입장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불편한 점이 많다. 아, 그리고 이것이 만약 여기가 지금 지역적으로 소외받지 않는 서울, 경기 인근이라 그러면 이렇게 지금 방치하고 둘 수 있을까 하는 아쉬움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충북선 열차 중단이 종종 발생하는 것은 오래된 역사 탓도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조치원과 청주 구간을 시작으로 제천 봉양까지 연결된 것은 천구백오십팔 년. 국가철도공단은 비가 많이 내릴 경우 선로 하부로 물이 들어와 노반이 약해져 유실되는 경우가 있고 산악지대가 많아 절토면에서 토사 유입이 발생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지속적으로 시설 개량 사업 중이라며 이해를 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준입니다.
사상 첫 충북지사 주민소환운동과 관련해 충청북도가 좌고우면하지 않고 도정 현안에 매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홍창 충청북도 대변인은 주민소환 제기 관련 충청북도 입장문을 통해 서명운동 때문에 도민들이 분열되고 도정 현안 추진에 걸림돌이 된다면 그 피해가 오롯이 도민들에게 돌아갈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앞서 충북지사 주민소환운동본부 준비위는 충북도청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오송 참사의 책임을 물어 김영환 지사에 대한 주민소환운동을 선언했습니다. 올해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이제 구십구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특히 킬러 문항 배제 이슈와 함께 졸업생 응시 비율이 특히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등 다소 혼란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본격적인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김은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고등학교 교실에 화려한 풍선 장식과 함께 잔치상이 차려졌습니다. 수능 백 일을 앞두고 마련된 응원 행사입니다. 원하는 대학에 딱 붙으라며 후배들은 떡 선물도 건넸습니다.
그동안 투자한 시간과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저희 후배들은 믿습니다. 행복하고 홀가분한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원합니다.
지난주 이른 개학으로 학교에서 막바지 담금질을 시작한 고삼 학생들. 시험을 앞둔 각오는 사뭇 비장합니다.
이제 백 일 남았으니까 새로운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수능 열심히 다 같이 준비해봅시다. 오창 화이팅!
본격적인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지만 킬러 문항 배제 등 막판 변수로 혼란은 여전합니다.
모의고사 열심히 쳤는데 이제 구모에서만 수능이 어떻게 나올 줄 안다는 게 되게 무섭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
쉬운 수능에 도전하려는 졸업생 응시가 크게 늘 거란 전망도 이번 수능의 큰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올해 수능 응시자 가운데 졸업생 비율은 삼십사 퍼센트로 이십팔 년 만에 가장 높을 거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의치한약수 메디컬 쪽 거를 희망하던 친구들이 재수를 했을 때도 조금 아쉽게 떨어졌던 친구들이 많았는데 올해 킬러가 없어져서 어 그러면 한 번쯤은 더 해볼 수 있겠다.
한편 충북 지역 학생들은 다른 시도에 비해 많은 과목을 이수하도록 교육 과정이 짜여 있어 학생부 종합전형에 유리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 다 배운 아이들은 내신이 불리하더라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과감하게 지원을 해야 그 배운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그 수능 최저를 남은 기간 동안 충분히 공부해서 맞춰야 된다.
무엇보다 전문가들은 시험 당일까지 수면 등 생활 습관과 건강관리를 잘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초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아침 간편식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전담팀을 운영합니다. 도청과 학부모단체, 노조와 교사단체 등 스물한 명으로 구성된 전담팀은 내일 첫 회의를 열고 시범학교 선정과 예산 지원 논의 등에 나섭니다. 아침 간편식 사업은 윤건영 충북교육감의 대표 공약으로 오는 이천이십육 년 전면 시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안전 문제로 폐쇄된 대전 해맑음센터를 대신할 학교폭력 피해 학생 임시지원기관으로 충북학생수련원 영동휴양소가 지정됐습니다. 교육부는 학교폭력 피해 전문기관을 설립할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맑음센터의 기능을 대신할 임시기관으로 영동군 상촌면에 있는 학생수련원 휴양소를 지정하고 다음 달 사 일부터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충청북도 교육청은 이달 말까지 교육활동과 업무 등을 위한 공간 재배치와 시설 보완 등에 나서, 나서게 됩니다. 해맑음센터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이 공동으로 위탁한 대안교육기관으로 학교폭력으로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을 위해 중단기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습니다. 공장들이 몰려있는 곳에 진입로가 막혀 어쩔 수 없이 휴업까지 해야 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얼마 전 바뀐 땅 주인들이 돈을 내고 사가라며 이십 년 넘게 다니던 도로를 막아버린 건데요. 협상도 잘 안 돼 결국 법정으로 가게 됐습니다. 어떤 곳의 이야기인지 김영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열여섯 개 업체가 몰려있는 청주시 현도면의 공장 밀집지역. 입구도로가 컨테이너와 철제 울타리에 막혔습니다. 이십 년 넘게 다니던 길인데 얼마 전 바뀐 땅 주인이 못 다니게 막아버린 겁니다.
차도 저 밖에다 주차를 해놓고 걸어서 갔어요. 사람만 다닐 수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와서 주인이다 뭐가 다 해가지고 이렇게 막는 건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한 공장은 사유지인 도로와 붙어있다는 이유로 차량이 드나들 수 없게 철제 울타리로 입구를 막아놨습니다.
모든 것이 막혀서 차도 못 들어가고 지게차도 못 들어가고 원자재 반입도 안 되고 또 안에서 만든 제품도 출고가 안 되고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다른 진입로가 있긴 하지만 역시 땅 주인이 농기계로 막아놨습니다.
공장 가동 자체가 어렵게 돼 열한 개 업체가 임시 휴업에 들어갔고 아예 다른 곳에 임시 공장을 세운 업체도 있습니다.
납기를 못 맞추게 되면 내년에 입찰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회사에 존폐가 걸려 있기 때문에 다른 공장을 임시라도 얻어가지고 작업을 진행을 해야.
지난달 집중호우 때는 업체 두 곳에 산사태가 났는데 복구 작업 차량도 못 다니게 막아 경찰이 출동하기도 했습니다.
장비들이 빨리 들어와서 이걸 토사를 치우든지 장비들을 움직이고 해야 되는데 통행 제한을 하다 보니 장비들이 제때 투입이 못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진 건 도로 부지의 소유주가 바뀌고 나서부터. 원래 땅 주인의 사정으로 공매에 넘어갔거나 다른 사람에게 팔린 건데 바뀐 새 주인들이 길을 계속 다니려면 돈을 내고 땅을 사가라고 요구한 겁니다. 업체당 일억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씩을 제시했고 업체들이 지나치다고 거절하자 이십여일 전부터 아예 통행을 금지시켰습니다.
저는 적법 절차에 의해서 공매를 받았고 제가 한두 푼 들어간 것도 아니고 엄청난 돈이 들어갔으니까 이걸 그 사람들한테 매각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매각할 때 원가에 주진 않잖아요.
민원이 빗발치자 최근 땅 주인들이 막았던 통행로 일부는 열었지만 여전히 대형 트럭은 다닐 수 없는 상황. 업체들은 생존이 걸린 문제라며 청주시와 경찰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가서 뭐 관심을 가져주고 중재 정도 하는 역할밖에 없고, 그 어차피 개인 상인 간의 문제란 말이에요.
결국 업체들의 고소장을 접수한 경찰은 땅 주인들의 도로 통제가 적법한 것인지 들여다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업체들은 또 통행 방해금지 가처분 신청과 함께 손해배상 소송을 통해 법의 판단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요즘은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위해 보충제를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제품마다 단백질 함량과 가격차가 큰데다 또 일부 제품은 당류가 높고 알레르기 유발 성분을 누락한 제품도 있었습니다. 조미애 기자의 보도입니다.
운동과 체중 관리를 중시하는 젊은 층, 근손실을 우려하는 중장년층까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단백질 섭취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보충제 시장도 커졌습니다.
일반식으로 채우기가 쉽지 않으니까 간편해서 먹고 있죠. 저는 단백질 함량 많이 들어간 거 기준으로 먹고요. 우유를 소화 잘 못해요. 그래서 분리유청 단백질?
단백질 함량과 가격이 주요 선택 기준이 됩니다.
단백질 고를 때 저는 양을 되게 중요시 생각해가지고 일단은 저는 좀 싼 걸로 양을 채우자는 저는 주의로 먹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가면 갈수록 보충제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한국소비자원이 선호도 높은 단백질 보충제 열여섯 개 제품을 대상으로 품질을 비교해봤더니 단백질 함량 차이가 컸습니다.
분말형 제품의 경우에는 하루 권장 섭취 횟수가 최대 일 회에서 삼 회까지로 표시가 되어 있었고, 이에 따른 단백질 함량이 십이에서 육십삼 그램이었습니다.
하루 권장량 기준 단백질 함량은 뉴트리션 팩토리 뉴욕웨이 더블유피씨 리치 초콜릿이 가장 많았고 가장 적은 건 건강엔 엠비피 유단백 추출물 분말이었습니다. 음료형 제품은 섭취 방법에 대한 표시가 없어 일 회 섭취량 기준 사에서 이십일 그램으로 분말형과 음료형 모두 제품 간 최대 오 점 삼 배 차이가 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단백질 일 일 권장 섭취량은 여성 오십에서 오십오 그램, 남성 육십에서 육십오 그램으로 성별과 연령별 차이가 있어 개인별로 섭취량을 조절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단백질 일 그램당 가격도 최대 십일 점 칠 배 차이가 났습니다.
단백질 함량 일 그램당 삼십이 원에서 삼백칠십오 원으로 가격 차이가 커 소비자가 꼼꼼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트리션 솔루션 엔에스 포대유청 더블유피씨 오리지널과 뉴트리션 팩토리 뉴욕웨이 더블유피씨 리치 초콜릿이 단백질 일 그램당 각각 삼십이 원, 삼십삼 원으로 가장 저렴했고 음료형인 아몬드 브리즈 뉴트리 플러스 프로틴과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가 각각 삼백칠십오 원, 삼백오십육 원으로 가장 비쌌습니다. 당류는 영 점 이에서 이십 점 구 그램으로 닥터유 단백질 드링크 초코맛이 가장 많았고 가장 낮은 건 칼로바이 퍼펙트 파워쉐이크 아이솔레이트 초코맛과 닥터유 프로 단백질 파우더 아이솔레이트 초코였습니다. 이 밖에 실제 영양 성분과 표기가 다른 제품들이 있어 표시 개선이 요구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입니다.
노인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 충북도 내 경로당 운영 시간이 밤 아홉 시까지로 연장됩니다. 충청북도는 열대야를 고려해 보통 오후 여섯 시까지였던 경로당 운영 시간을 세 시간 연장하도록 하고 도내 모든 경로당 사천이백여 곳에 십만 원의 냉방비를 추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비회원 노인도 경로당을 상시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재 전체 경로당의 절반 정도가 무더위 쉼터로 지정돼 있습니다.
지난달 집중호우 피해에 따른 수재 의연금품이 청주시에 삼십억 원 넘게 기탁됐습니다. 우민재단과 청주고속터미널은 어제 청주시를 방문해 피해 회복에 써달라며 칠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앞서 대한건설협회 충북도회가 일억 원, 덕천개발이 칠백칠십만 원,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이 천만 원 상당의 성금과 생필품을 기탁하는 등 지금까지 청주시에는 백오십여 건 삼십삼억여 원의 수재의연금품이 모아졌습니다. 현재 청주에서는 이재민 일흔여섯 명이 오송복지회관 등 다섯 곳에 머물고 있습니다. 새 청주시청사 건립사업이 당초 계획보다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청주시는 오는 십일일부터 시작되는 충청북도의 지방재정 투자심사가 승인되면 이르면 이달 안에 시청사 설계 공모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당초 계획인 십이월보다 넉 달 정도 앞당겨진 것입니다. 당초 청주시는 오는 이천이십팔 년 십일월까지 지하 이 층, 지상 십오 층 규모의 시청사 완공을 목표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 공사를 시작할 계획이었습니다. 청남대 주요 산책로의 피톤치드 발생량이 전국 유명 산림욕장 수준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이 지난 유월 청남대 여섯 개 주요 산책로에서 측정한 피톤치드 농도는 평균 육백오십칠 피피티브이로 지리산과 거제 등 전국 유명 자연휴양림의 피톤치드 범위 백칠십이에서 구백육십사 피피티브이에 버금가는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청남대 솔바람길에서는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 피톤치드 농도가 평균의 두 배 가까운 천백팔십오 피피티브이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청남대의 미세먼지 농도는 청주 도심보다 십육 퍼센트, 초미세먼지 농도는 청주 도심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낮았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코로나십구 관련 학생 심리 지원을 위한 예산을 두 배 가까이 증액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코로나십구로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학생들의 심리 안정을 위해 십일억 이천여만 원을 투입해 집단 상담 프로그램과 꽃꽂이, 필라테스 등을 진행합니다. 이는 지난해 육억 이천만 원보다 두 배 가까이 증액된 수준입니다. 청주시가 지난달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이재민과 소상공인들에게 재난지원금과 위로금을 조기 지급했습니다. 청주시는 주택피해 이재민 삼백삼십구 명에게는 전파와 반파, 침수 등 피해 유형과 피해 면적에 따라 재난지원금과 정부 위로금 이십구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을 차등 지급했고 피해 소상공인 사백오십 명에게는 업체별로 칠백만 원씩 지원했습니다. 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